일 번은 일단 보시면 여러분 접속사의 개수가 꽤나 많을 거예요. 그래서 보면 여기에 이렇게 접속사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보면 요 that절이 있어요. that절이. 요 that절 사이에 이렇게 지금 얘가 들어가 있고요. 삽입절로. 그죠? 그러면 이때 우리가 문장 구조 보시면 이 joking 같은 경우는 콤마 다음에 ing 나왔으니까 우리 뭐예요? 분사구문 첫 번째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분사구문 첫 번째니까요. 이 that이 무슨 that이에요, 우리? 이 that이 목적어의 that이죠. 그죠? 그러니까 뒤에 무슨 절 나와야 돼? 완전한 절 나와야 되는데 절 자체가 지금 이게 절 자체가 없죠. 그래서 이거 its가 아니라 그러니까 주어 동사가 나오게끔 바꿔주셔야 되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정리하시고 추가 질문 있으면 알려주세요. 자, 이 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 번 보시면은 그죠? 일 번 보자마자 떠오르는 건 if 생략 가정법이에요. 그죠? 이론선 아마 십일 페이지 정도에 있을, 십 페이지 정도에 있을 겁니다. if 생략 가정법인데 얘가 were가 나왔다는 건 가정법 과거겠네. 그죠? 가정법 과거니까 뒤에 뭐 나와야 돼요? 우슈쿠마, 그죠? 동사 원형 나온 거 여기까진 좋아요. 그쵸? 근데 누구 맘대로 동사를 또 씁니까? 그러니까 사 번, 그죠? 동사가 아니라 다른 걸로 바꿔줘야겠죠. 뭐 to부정사 같은 것도 좋고. 자, 이 번 정리하시고 추가 질문 있으면 알려주세요. 자, 삼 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한테 사실 성균관대학교 문법은 평이합니다. 근데 이제 보통은 어렵다고 많이, 그죠? 많이 되는 거라서 문장 구조만 여러분들 방심하지 말고 잘 풀어주세요. 자, 삼 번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쉽게 풀렸을 겁니다. 지금 얘가 뭐예요? 수동태죠. 수동태죠. 그럼 뒤에 목적어는 없어야 될 텐데요. 뒤에 보시면 목적어가 있는 걸 알 수 있죠. 얘가 이 번이 답이 되는 문제겠고요. 다른 보기 또 추가 궁금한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문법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문제들이 아주 깔끔하게 딱 떨어져요. 사 번 볼게요. 사 번 보시면은요, 사 번도 마찬가지. 지금 여러분들이 아마 문장 구조를 만약에 묶으시고 나면 여기 이렇게 보이고 관계대명사가 딱 보일 거예요. 자, 그래서 seem이라는 동사가 눈에 딱 보이는데요. 여기 있는 sweep은 뭐예요? sweep. 얘도 동사잖아요. 그죠? 누구 마음대로 동사를 또 갖다 놨어. 그죠? 그러니까 그때 누구요? 빠르게 사 번 답으로 골라주시면 되겠죠. 혹시라도 여러분들 뭐 저기 있는 그죠? as 같은 경우 그죠? 여기 있는 as를요, 여러분들이 비교급으로 보셔가지고 접속사로서 보고 싶다고 하더라도 얘가 주어잖아요. 그죠? 얘가 동사고요. 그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얘를 진짜 동사로 볼 거면 여러분들이 뭐는 해줘야 돼요? 지금 능동태인데 목적어 정도는 여러분 좀 만들어주거나 뭐 이래야지. 자, 여기서 여러분들 가끔 여기까지 넘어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그러죠. 아, 이거 방금도 얘기했듯이 동사가 누구 맘대로 또 나오냐고 하는 이유가요. 여기서 여러분들은 끝냈으면 좋겠는 게 색깔 달리하면요. 이 who절이 지금 보면 얘를 동사라면 이렇게까지 묶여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주어도 없고요. 목적어도 없어요. 이게 지금 부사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가 항상 문제 예전에 완전 기초적일 때 풀었던 거 기억나요? seem이 이 형식이라 가지고 부사가 나왔어. 형용사로 바꿔주세요. 막 이런 거 막 풀었었잖아. 그죠? 그러니까 결국엔 지금 저거를 동사로 보는 것도 그 적합하지가 않다라는 거 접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사 번 정리하시고 추가 질문 없으면 넘어갈게요. 오 번 봅시다. 자, 오 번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문장 구조를 묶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묶으시고 나면 앞쪽에 of부터 어디까지, 스타일까지, of부터 어디까지, 피플까지 이렇게 묶으시면서 is가 이렇게 나와요. 그죠? 근데 자, 여기서 이제 파트예요. 파트에 왜 지금 관사가 없어요? 관사가 없으면 무슨 뜻이라 그랬어? 우리가 부분이라는 뜻이 아니라 역할이라는 뜻이라고 했었지. 자, 근데 문제는 뭐야? 뒤에 있는 what절이죠. 근데 what절 뒤에 보니까 어떻습니까? what절이 이렇게 만약에 묶인다고 치면 얘는 우리가 알고 있는 대표적인 뭐예요? 구동사죠, 구동사. 대표적인 구동사기 때문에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정리하시고 추가 질문 있으면 알려주세요. 그래서 what절 뒤에 누가 왔어? 지금 불완전한 절이 아니라 완전한 절이 왔기 때문에 답이 되겠다. 없으면 넘어가 볼게요.